안녕하세요, 날언니입니다. 오늘의 취미로그 주인공은 바로 2,000원이면 시작할 수 있는 뜨개질입니다. 오늘은 전 세계인의 취미생활 중 하나인 뜨개질을 들고 왔는데요. 이미 많은 분들이 뜨개질을 좋아하시더라고요. 근데도 뜨개질을 가지고 온 이유는 너무나도 쉽게 그리고 2,000원이면 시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실과 바늘은 바로 다이소에서 사온 제품이에요. 요즘 다이소에 가보시면 뜨개질용 실과 바늘을 비롯해서 다양한 만들기 재료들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. 저는 그 중에서도 저에게 제일 친근하고 익숙한 코바늘 재료를 사봤습니다. 뭘 만들까 고민하다가 제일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티 코스터랑 냄비 받침을 만들어 봤어요. 뜨는 방법으로는 매직링으로 시작해서 짧은뜨기로만 원형을 만들어서 완성했고요. 처음에는 저도 영상을 찾아보면서 따라하니까 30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하는 방법만 익숙해지시면 티 코스터를 기준으로 한 개를 뜨는데 지금은 한 15분, 16분 정도가 걸렸어요. 유의할 점은 따로 없지만 굳이 말씀드려보자면 영상에 나오는 실은 다이소에서 파는 테이프 뜨개 실인데요. 이거 말고 꼭 천을 잘라서 만든 것 같은 저지 뜨개 실이라고 또 있어요. 근데 저지 뜨개 실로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들은 만드실 때 손에 힘을 많이 풀고 하시거나 아니면 8호보다 두꺼운 바늘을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해드려요. 네, 다이소에서는 사실 8호 코바늘이 제일 큰 바늘이더라고요. 그래서 우선 저는 그냥 8호로 떠봤는데 못 뜰 정도는 아닌데 조금 버겁다라고 느껴지는 정도인 것 같아요. 같은 단수를 올렸을 때 저지 뜨개실로 만든 게 크기가 좀 더 커요. 테이프 뜨개실보다 저지 뜨개실이 두께도 좀 있고 실 사이에 마찰력도 좀 있는 편이라서 뜨다 보니까 손이 조금 아프더라고요.
만들다 보니까 은근 재밌어서 퇴근길에 실을 하나씩 사다 보니까 조금 많이 떴어요. 근데 이만큼 만들었더니 이제 좀 살짝 질렸어요. <laughs> 그러면 저는 이제 다른 취미를 향해서 떠나보겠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